역대급 초소형 1.6평 방에서 매일 10시간 이상 공부를 해야 하는 사연자분의 새파란 작은 방을 오늘의집이 싹 다 바꿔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방은 비포애프터 사상 가장 작은 곳인데요. 가로 세로가 2m 남짓인 1.6평의 좁은 방이었어요. 게다가 벽과 천장을 가득 채운 파란맛 벽지 때문에 공무원 시험 준비로 오랜 시간을 방에서 보내야 하는 사연자분이 공부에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운 상태였어요. 방이 좁다 보니 침대와 책상만으로 공간이 꽉 차기도 했는데요. 침대는 더블 사이즈로 방에 비해 큰 편이고 수납형 프레임도 아니라 공간 활용이 어려웠어요. 공시생인 사연자분에게 가장 중요한 가구인 책상은 책장과 서랍의 높이가 맞지 않아 나무를 끼워 놓아 일반적인 책상보다 높은 상태였어요. 구부정한 자세가 이어져 2, 3번 경추가 위험한 상태였기 때문에 시급히 책상 교체가 필요했습니다. 일어나세요, 용사요. 책상과 침대만 있을 뿐인데 정말 남는 공간이 없죠. 책상 위에도 공부 환경을 갖춰 놓으셨지만 수납 공간이 턱없이 부족하고 책상이 좁아 물건들이 빽빽하게 놓여 있었어요. 콘센트도 부족해 멀티탭으로 이어 사용 중이셨는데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충전기가 툭툭 떨어지셨다고 해요. 스트레칭 도구들도 자리가 없어 침대 아래 보관하셨는데 푹신푹신한 침대에서 스트레칭을 해야 해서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방안 유일한 옷 수납 공간인 플라스틱 수납함은 문을 열 때마다 부딪히는 애물단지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타일링은 공부와 휴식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도록 전체 분위기를 바꾸고 미니멀한 가구 배치로 깔끔한 공부 환경을 만든 후 공부력 뿜뿜 올려주는 아이템들로 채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파란맛 가득한 1.6평 작은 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오늘의집.
스텝 1. 전체 분위기 변경. 사연자분이 가장 바꾸고 싶어 하셨던 쨍한 파란색 벽지는 공부방에 어울리는 화이트 벽지로 도배를 새로 해 시선을 어디에 두더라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천장 조명도 밝은 LED로 바꿔 눈의 피로를 덜어드렸어요. 밝기와 색온도 조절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집중이 필요할 땐 스탠드만 켜고 쓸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숙면에 들게 하는 취침 모드까지 있답니다. 가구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화이트 톤이지만 곳곳에 브라운 포인트를 더해 따뜻함까지 더해주었습니다. 특히 소음 차단은 물론 냉난방 효율까지 좋게 하는 벌집 모양 구조의 honeycomb 블라인드를 설치해 사연자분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드렸어요. 스텝 2. 미니멀한 가구 배치. 1.6평 방에는 책상과 침대만으로도 여유 공간이 없어져서 사연자분이 누울 수도 없을 정도로 좁았는데요. 가구를 어떻게 배치해도 공간 활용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이 긴 사연자분의 생활 패턴을 고려해 과감하게 침대를 없애고 접을 수 있는 토퍼를 선택해 낮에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나머지 가구들은 모두 한쪽 벽에 일렬로 배치해 공부 공간과 취침 공간을 확실히 나누려고 합니다. 이처럼 가구를 한쪽으로 배치할 때의 장점은 바로 수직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수납과 공부 물품을 위로 올려서 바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어요. 침대를 없애면서 토퍼를 매일 꺼내야 하는 불편함은 있지만 오히려 사연자분은 아침에 비몽사몽 일어나던 습관에서 벗어나 이부자리를 정리하면서 몸과 머리를 깨우고 넉넉해진 바닥 공간에서 스트레칭을 하며 하루를 준비할 수 있어 좋다고 하셨어요. 토퍼 보관 선반 위에 있는 옷장 상단 부분은 기존에 있던 플라스틱 수납함에 비해 수납력도 월등히 좋고 선반과 서랍장, 수납함까지 골고루 갖춰져 있어 훨씬 다양한 물건들의 수납이 가능해졌습니다. 스텝 3. 공부력 아이템. 이번에는 공부력 뿜뿜 올려주는 깨알 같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높이도 맞지 않게 사용하던 책상은 편안한 자세로 오랫동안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너비도 1200으로 넓어진 제품으로 바꿔드렸어요. 책상 옆으로는 파티션을 놓아 옷장과 공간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손에 익은 독서대는 그대로 쓰기로 하고 책상 앞에는 자석이 붙는 메모보드를 추가해드렸어요. 노트북과 함께 사용할 패드 거치대와 조절 가능한 스탠드까지 있다면 12시간 빡공도 문제없겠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섭섭해요, 여러분. 집중을 도와주는 백색 소음기와 체중을 분산시켜주는 발 받침대, 공부할 때 은근 많이 생기는 쓰레기를 냄새 없이 처리해드리는 밀폐형 스마트 휴지통까지. 이젠 끝이겠지 방심한 여러분을 놀라게 할 공기청정기와 폴딩 선풍기도 사연자분의 쾌적한 공부 환경을 위한 필수템이었어요. 머리 위에서 항상 신경 쓰이던 기존 선풍기에 비해 쓰지 않을 때 보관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휴식이 필요할 땐 온열 눈 마사지기로 피로를 풀 수도 있어요.
오늘의집.
공부와 휴식 두 가지를 모두 챙긴 좁은방 공부 인테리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공부 생활에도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며 똑부러지는 100점짜리 제품 정보도 설명란에 링크로 확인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비포애프터로 돌아올게요. 안녕!